일 교시 취업 창업에 관해서 어, 잘 들으셨죠? 아, 여기 나온 대로 어, 공인중개사 합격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그동안 너무너무 많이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뭐 쭉 앞길이 집에서 뭐라 그러던가요? 가문의 경사났네 뭐 이렇게 얘기 안 합니까? 그 어려운 시험을 합격했는데 다시 한번 축하드리면서, 아, 이제 여러분들은 <clears throat> 합격은 했지만 <clears throat> 갈 길이 태산이죠. 아직 굉장히 멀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여태까지 배운 그런 이론을 접목해서 어, 실무와 접목을 해야 되는데 이론과 어, 실무와는 굉장히 많이 차이점이 있습니다. 쓸데없는 게 한 구십 퍼센트가 되고 한 십 퍼센트 정도만 여러분들이 실무에 적용을 해서 어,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다시 태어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공인중개사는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지금 프롭테크 업체들이 막 엄청나게 진출하고 있죠. 향후 몇 년 후부터는 아마 더 엄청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살아날 수 있는 방법은 저한테 묻는다면 공부하는 공인중개사가 되십시오. 항상 변화하는 그런, 어, 세법이나 부동산 정책 과정들을 내 머릿속에 깨고 있어야지만 여러분들이 의뢰인들과 대화를 나눌 수가 있지, 의뢰인들이랑 대화를 못 나눠요. 그러면 그냥 계약만은 누구든지 할 수 있어요. 계약서 쓰는 거는 웬만한 거는. 근데 거기에서 벌어지는 사고라든가 이런 개념을 갖다가 여러분들 머릿속에다가 집어넣지 않으면, 어, 굉장히 큰 코를 다칩니다. 그래서, 어, 이번 시간에는, 어, 여러분들 그 나눠준 그 저기 프린트물 있죠? 프린트물에 제 얼굴 나오나요? 네. 제가 이 책의 저자이고 지금 칠 년째 여러분들을 이렇게, 어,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거는 학원 교재가 아니라 전국, 전국판 교재입니다. 그래서, 어, 인터넷 서점이라든가 전국 대형 서점 가면은, 어, 필수 체크만 치면 제 이름이 나오면서 이 책이 나옵니다. 이 책을 가지고 십이월 사일부터 십, 음, 이 주간에 걸쳐서 이 책의 전체 내용을 실무에 맞는 내용들만 집필했기 때문에 이 내용을 전체를 강의할 것입니다. 그래서 본 강의는 이때 이제 진행할 것이고요. 오늘은 이 강의를 저희가 한 시간 한 십 분이나 이십 분 주어졌기 때문에, 어, 아주 막 디테일하게 할 수는 없지만 좀 뭉뚱그려서 몇 가지만 여러분들한테, 어, 여러분들이 아는 내용을 접목시켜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거기 나와 있는 어, 내용에 제 뭐 약력이라든가 이런 거 나와 있으니까 개인적으로 뭐 소개는 안 드리겠습니다. 간단히 얘기하면 저는 새노회 총동문회장을 맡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장애인 협회에서 어, 우리 부동산 어, 전문위원으로 맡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업 부동산을 하고 있고요. 어, 그 정도입니다. 자, 그래서 나머지 강의는 십이월 사일 날부터 어, 본격적으로 진행하기로 하고요. 오늘은 맛보기 정도로만 여러분께 진행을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저희 강의를 등장하면은 저희 두 명이 나옵니다. 한 명 왼쪽에 있는 애는 저희 강아지인데요. 이름이 슈렉이에요. 어, 처음에 너무 못생겨갖고 슈렉으로 졌다가 그 다음에 슈렉은 좀 너무하다 그래서 슈라고 부릅니다. 어, 강의할 때 이제 이놈이 본 강의할 때 나오는데 엉뚱한 강의가, 엉뚱한 소리가 나올 때는 요 놈이 나와서 짖습니다. 그래서 강의를 같이 진행하기 때문에 이렇게 얼굴을 같이 올려놨습니다. 자, 여러분들 물고기가 굉장히 아름답게 보이죠? 요거는 비단잉어죠. 어, 코이의 법칙이라고 어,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코이의 법칙은 어, 우리가 환경에 따라서 얘는요, 피라미가 됐다가 아주 거대한 잉어가 되기도 합니다. 요 잉어의 특징이 어항 속에다 이렇게 갖다 놓고 얘를 갖다가 코이 잉어를 갖다 키우면 어항 크기, 고기의 환경에 맞게끔 자라질 않아요. 오 센티미터 정도. 근데 얘를 좀 더 큰 어항, 연못, 강물 이렇게 풀어놨을 경우에는 최대 백이십 센티미터까지 자랍니다. 그래서 환경에 적응해서 거기에 맞게끔 크기가 됩니다. 인간도 어, 이렇게 환경을 변화시켜서 이동을 시킨다면은, 그러니까 생각을 달리 한다면 더 큰 물고기가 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아, 물고기가 이렇게 어항 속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조그만. 그러니까 얘는 지금 요 크기밖에 못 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꿈을 갖다가 요 어항 속의 꿈을 속에서 그냥 맞추고 싶습니까? 아니면은 연못 속에서 맞추고 싶습니까? 여러분들의 자세에 틀린 거겠죠. 달린 거겠죠. 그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탈출을 해야 됩니다. 현재 요만한 컵 속에 있는 그런 환경 속에서 좀 더 큰 쪽으로, 나중에 좀 더 큰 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해서 이동을 해서 내 꿈을 찾아서 떠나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꿈의 크기를 갖는 만큼의 여러분들의 생활과 꿈이 달라집니다.
반드시 이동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요만조만한 물고기들이 모여있는 요 코이 잉어가 되지 마시고 좀 더 큰 잉어가 되시길 바라고, 그 다음에 좀 더 나아가서 이렇게 아름다운 비단 잉어 연못에 뛰어놀 수 있는 여러분들의 꿈을 찾기를 희망합니다. 자, 여기 뭐, 뭐가 보이십니까? 여기 뭐죠? 바다에 있는 돛단배입니다. 이 돛단배가 누굴까요? 여러분입니다. 현재 여러분입니다. 공인중개사 부동산 업계에 지금 내던져진 여러분입니다. 굉장히 위태위태하죠. 이 바다에는 뭐 풍랑이 엄청나게 있을 것이고 수많은 고난이 있을 것입니다. 얘는 여기서 침몰할까요 말까요, 침몰할까요 말까요 이러고 있습니다. 그럼 얘가 안전한 땅으로, 무트로 이동하려면은 뭐가 필요합니까? 뭐가 필요할 것 같아요? 바로 밝게 비춰주는 등대가 필요합니다. 그죠? 이 등대의 빛을 따라서 여러분들이 차근차근 차근 정리해서 한 발자국 one step으로 나아간다면 여러분들은 안전한 육지에 도달할 것입니다. 그 등대 역할을 누가, 누가 할까요? 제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등대의 빛을 보고 차근차근히 따라오신다면 어느 순간에 아까 들은 창업을 하든 취업을 하든 간에 무식한 소리 듣지 않고 의뢰인들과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고 전화 상담 받을 수 있을 정도가 될 것입니다. 그 빛을 쫓아오셔서 아주 아주 훌륭한 공인중가, 공인중개사가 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자, 그래서 정상적으로 오늘 실무 맛보기를 들어가겠습니다. 시간이 없는 관계로 어, 디테일하게 설명을 못 드립니다. 그래서 아주 그냥 간략한 정도로만 들어가겠습니다. 자, 첫 번째 보면 계약이라는 것을 궁극적인 목표는 여러분들이 계약서를 쓰는 것이죠. 그러니까 가장 쉬운 방법이 첫 칸에 토지 건물 쓰는 그 란만 잠깐 설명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러면 토지와 건물을 어, 그 칸에 기입을 하려면 여러분들이 현재 우리나라에서 진행되고 있는 등기 체계를 확실히 아셔야 되겠죠. 이제 등기부 등본을 나중에 쫙 보, 보시면 아시겠지만 <clears throat> 우리나라의 등기 체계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단독주택 같은 경우에는 등기부가 두 개로 되어 있어요. 그죠? 토지 등기부와 건물 등기부가 되어 있죠. 그래서 단독주택을 중개할 때는 토지 등기부를 떼고 건물 등기부를 따로 띄어서 이 토지 등기의 진정한 소유자가 누구인가, 그 다음에 건물의 진정한 소유자가 누구인가를 확인한 후에 하나의 계약서로 쓰는 것입니다. 그죠? 그러나 우리가 공동주택 같은 경우에는 어, 대지권이라는 게 있어서 대지권이라는 것이 등록이 되면 그 대지권이 토지 등기부를 대신합니다. 그래서 대지권을 등기가, 어, 표시가 되면 어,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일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지권을 따로 건물과 따로 분리해서 팔 수가 없죠. 그죠? 그래서 공동주택은 집합건물 등기부 등본 하나만 띄면 토지와 건축물 등기부가 같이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건 한 개만 띄면 돼요. 그럼 이 시간에는 어, 공동주택의 집합건물 등기부 등본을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저기 뭐라고 썼냐면요. 예, I love you라고 썼네요. 나도 그래요. 자, 그래서 집합건물 등기부 어, 체계로 보면 표제부가 얘는 두 개로 되어 있어요. 다 배우셨죠? 아, 표제부가 일, 이가 되어 있는데 일동의 건물의 표시와 그 다음에 전유 건물의 건물의 표시가 나와 있고 그 다음에 가불구로 나눠진 이렇게 네 개의 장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일동의 건물의 표시는 우리가 대지권의 목적인 토지의 표시라고 여러분들 다 외운 거 있죠? 거기에는 뭐가 들어가 있습니까? 소재지와 지목과 면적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때 이 면적은 이 땅에 대한 전체의 면적입니다. 그러니까 이 땅의 전체의 면적을 쓰시면 되겠어요. 계약서에다가. 요걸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대지권이라는 것은 전유 부분이 있잖아요. 전유 부분을 내가 차지하기 위해서 이 대지에 가지는 권리가 바로 대지권입니다. 그래서 땅 전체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 요 부분에 나와 있는 걸 뭘 말한다? 땅 전체를 말하는 것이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표지부에는 전유 부분의 건물의 표시가 나오는데 얘는 대지권의 표시가 나옵니다. 대지권의 어떠어떠한 표시가 나오는데 여기에는 종류와 비율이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대지권의 종류에는 뭐 거기 그 등기부 등본에 보면 보통은 소유권을 가지고 있죠. 소유 대지권을 뭘 어떤 권리를 가지고 있느냐? 소유권 대지권이냐, 전세권 대지권이냐, 지상권 대지권이냐, 임차권 대지권이냐 이런 게 나옵니다. 그러면 거기에 나와 있는 그대로 소유권 대지권, 그러면 소유권 대지권을 쓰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대지권 비율은 내 전유 부분을 차지하기 위해서 땅 전체가 아까 나와 있었죠? 이 땅의 전체에 대해서 내 지분은 얼마냐. 이게 바로 뭐다? 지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내 지분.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럼 요게 대지권의 표시가 된다면 얘는 깨져버렸네? 이게 올라가야 되는데 토지 등기부를 대신하게 됩니다. 얘가. 그래서 일체성을 갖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갑구는 소유권에 관한 사항이고, 그 다음에 을구는 소유권 이외, 그러니까 소유권을 제한할 수 있는 물건, 제한물권이라고 얘기하죠. 뭐 점유권, 전세권, 뭐 지역권, 지상권, 유치권, 저당권, 질권, 그죠? 이런 것들을 소유권을 제한할 수 있는 것들이죠. 그런 내용이 표현되는데 보통 여기에 뭐가 들어갑니까? 근저당권이 들어가죠. 그리고 전세권이나 또는 임차권 등기를 할 때 임차권이 들어가 있죠. 그죠? 이런 것이 등기가 됩니다. 을구에는. 자, 그러면 이렇게 등기부등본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얘기한 대로 대지권의 목적인 토지의 표시에는 쓸 때는 뭘 쓰면 된다? 요걸 쓰면 된다는 얘기예요. 면적을. 그리고 전유 부분의 건물의 표시인 대지권의 표시가 종류와 비율이 나와 있으니까 종류는 이렇게 나와 있으면 거기다 소유권, 대지권이라고 쓰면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지분은 요대로만 그냥 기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럼 아까 면적 쓰고 얘 쓰고 얘 쓰고 그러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 별도 등기는 나중에 우리 교재 본 교육 시간에 들어갈 것이고 굉장히 중요한 등기입니다. 요 등기가 만약에 말소가 되면 이렇게 말소가 어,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갑구에는 이렇게 소유권이 나와 있고요. 을구에는 채권 채무 근저당 얘기 나왔습니다. 여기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근저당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채권 채무 얘기 나오죠. 이 부분을 갖다가 간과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에 이제 보통은 백이십 퍼센트가 등록이 됩니다. 내가 만약에 일억을 빌렸으면 일억 이천이라고 등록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계약을 할 때, 아, 이제 근저당 거의 다 갚고 지금 한 돈 천만 원밖에 안 나, 안 남았어요. 믿으면 안 됩니다. 왜 그러냐면 근저당을 설정을 할 때는 기간을 설정하죠. 언제부터 언제까지. 갚았어도 기간이 남아있으면 또 뺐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세 계약을 한다든가 뭐 이렇게 할 때, 임차 계약을 할 때 얘가 다 갚았어요 라는 말을 믿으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냥 무조건 여기에 들어가 있는 돈, 채권 설정되어 있는 돈으로 그냥 인정을 하고 계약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죠? 어, 아니면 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아까 조금 아까 배운 대로 이제 계약서 첫면을 지금 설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러면 소재지에는 도로명과 지번 주소를 써야 되는데 어떤 걸 써야 되느냐? 소재지에는 도로명 주소 쓰지 마시고 지번을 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계약서 맨 밑에 보면은 당사자들 이렇게 주소가 나오죠. 임대인, 임차인, 공인중개사. 이때의 주소는 요 도로명, 법정명을 쓰시면 되겠고요. 여기는 지번을, 지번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확인 설명서에 나와 있는 주소란에는 등기부 등본에 되어 있는 주소를 기입하는 게 원칙입니다. 그래서 그걸 기억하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쭉 나와 있죠. 지목은 스물여덟 가지 전답 과선으로 시작해서 어, 잡정지까지 이루어지는 그 내용을 그대로 기입하면 되겠고요. 조금 아까 설명한 일, 이, 삼는 이렇게 기입하시면 되겠죠. 조금 아까 다 나온 부분 있죠? 전체 면적, 대지권, 대지권 비율. 그죠? 그 다음에 건물은 어, 건축물 대장에 우리가 공적자를 다 떼잖아요. 설명을 할 때. 건축물 대장을 떼면 건축물 대장에 나와 있는 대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면적 같은 경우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단독주택을 만약에 어, 중개를 할 경우에는 단독주택 연면적을 다 씁니다. 다. 거기 공적자료에 나와 있는 연면적을 다 쓰는 거예요. 그 다음에 공동주택을 중개할 때는 연면적이 아니라 내가 실질적으로 소유하고 있는 전용 면적을 쓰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자, 물론 요 칸에도 디테일하게 설명할 부분들이 많이 있지만 시간 관계상 그냥 요, 여기까지만, 요거만 설명한 겁니다, 지금. 자, 그래서 넘어가겠습니다. 자, 두